고양시 성사천이거든요. 성사천. 이렇게 이름 성사천입니다. 이렇게 벽화를 이렇게 이게 예쁘게 그려놨습니다. 예쁘게 행복을 열어가는 사람들의 도시 고양 이렇게 돼 있군요. 그래서 여기서 성사천을 오른쪽은 성사천이 이제 흐르고 있고요. 보겠습니다. 이게 계속 이제 그늘이 돼가지고 걷기도 참 좋습니다. 그늘이 돼서 걷기도 참 좋은 성사천을 따라 쭉 내려가면 강매역이 나옵니다. 강매역. 아까 오다가 여기 화장실도 봤죠. 근데 이게 공원입니다. 공원. 성사천 공원. 성사천 공원입니다. 이렇게 공원이 쭉 있습니다. 성사천 공원에서 열심히 건강을 위해서 열심히들 뛰고 있습니다. 저도 그래서 저녁에 영일고등학교에서 운동장을 맨발로 뛰고 있습니다. 맨발로 성사천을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성사천 이용 안내. 고양시 성사천 이용 안내입니다. 저기 아이들이 물고기를 잡고 있나 봐요. 와, 비 올 때 이게 백화들이 저희가 서정 센텀시티 5단지, 5단지라고 있나? 이걸 5단지입니다. 성사천을 쭉 걸어가고 있습니다. 고양시 성사.